옷차림이 제법 가벼워지고 있는데요. 큰 일교차만 유의하시면 봄 날씨 즐기기에 좋겠습니다. 오늘 대체적으로 하늘이 뿌연 느낌 드셨죠? 전국적으로 미세먼지에 이어서 불청객 황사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보이고 있는데요. 오후부터 경기 서해안 지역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겠고 내일은 전국적으로 확산하면서 당분간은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 외출 시 보건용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고 미세먼지 예보와 기상정보를 실시간으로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 지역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높게 0도에서 출발했고요. 한낮에는 최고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영천의 아침 기온은 3도, 한낮에는 16도 예상됩니다. 모레까지 낮 기온이 15도 이상 올라서 포근하겠고요. 일요일에는 비 소식과 함께 기온이 평년 수준으로 내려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